안녕하세요. 진오비 산부인과 심상덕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름 재미있다기보단 감명 깊게 읽은 책에 대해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전에 언젠가도 한번 소개한 것 같은데 의사의 속마음이라고 하는 일본의 내과 의사가 쓴 책입니다. 이분은 소화기내과 전문의이기도 하면서 내시경외과 기술인정의, 외과 전문의, 감염관리의사, 그 다음에 유방촬영술 판독 전문의, 암치료 인증의 등 상당히 여러 가지 자격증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능력이 뛰어나신 분인 것 같아요. 이 책은 일본에서 출판해서 일본 아마존 1위를 차지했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베스트셀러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목부터가 의사의 속마음, 궁금하지 않아요? 환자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의사들의 속마음은 어떨까 아마 궁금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잘 잡아서 책을 쓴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의 그 장들이 다 재미가 있는데 오늘은 이 중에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할까? 의사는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할까? 그 내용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어떤 의사가 명의인가? 상태를 지켜보자는 말에 담긴 의사의 속마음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환자 입장에서 도대체 의사들은 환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하면 싫어할까, 힘들어할까 하는 점이 아마 궁금할 것도 같아서 그 부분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분의 주제에 대한 제 생각도 간단히 코멘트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의사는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할까 하는 주제는 이분 말씀도 그렇지만 가장 다루기 어려운 주제라고 하네요.
일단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하는 환자는 치료와 관계없는 이야기를 길게 하는 환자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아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뭐 일본도 우리나라랑 별로 사정은 다르지 않겠지만 그 많은 수의 환자를 하루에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환자에게 너무 많은 시간을 빼앗기면 그 뒤에 있는 환자들을 진료하는데 그만큼 지장을 받기 때문입니다. 대기 시간이 길어지면 항의를 받기도 하고요. 또 내과는 그렇지 않지만 외과나 산부인과 같은 경우는 수술이나 분만 또 들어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너무 한 환자에게 긴 시간을 빼앗기게 되면 좀 곤란한 상황이 많이 생기죠. 특히 우리나라는 의료보험제도 때문에 산부인과의 경우에 보통 하루에 20명에서 30명 정도의 환자를 보아야 되고요. 외래 환자요. 내과나 소아과는 뭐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환자를 봐야 됩니다. 뭐 하루에 한 60, 70명 정도 봐야 되겠죠. 이비인후과는 뭐 100명 이상씩 보는 병원도 많습니다. 그렇게 많은 환자들을 봐야지만이 병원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성형외과나 또 다른 뭐 신경외과나 이런 데처럼 하루에 뭐 진짜 한두 명의 환자만 보고 유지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단 한 환자에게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죠. 대학병원에 한때 뭐 3시간 기다려서 3분 진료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하루에 그 반타임, 그러니까 이제 대학병원의 경우에 이제 오전 반타임, 오후 반타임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서 진료를 보시게 되잖아요. 교수님들이. 그러니까 오전에 9시부터 이제 뭐 12시나 1시까지 한 3시간이나 4시간 동안에 봐야 되는 환자 숫자가 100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정말 한 3시간 180분에 불과한 시간 동안에 100명 이상을 봐야 된다면 한 분당 뭐 진짜 1분 남짓밖에 안 되는 시간을 쓸 수가 없게 된 꼴이죠. 그리고 그렇게 보지 않으면은 너무 예약이 대기가 밀려 있어서 뭐 수개월 지나도 예약도 안 된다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어쩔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런 점들은 하루에 많은 환자를 보지 않아도 유지될 수 있는 뭐 수가체계의 개선이랄까 제도의 개선 같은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보시기에 이제 두 번째로 좀 힘들게 느껴지는 환자는 의사 개인에 관한 질문을 많이 하는 환자라고 합니다. 선생님, 고향은 어디인가요? 결혼은 하셨나요? 아이는 있나요? 어디 사세요? 같은 치료하고 상관이 없는 질문을 받는 것을 좀 불편해 한다고 하네요. 제 경험으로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의사 개인에 관한 질문을 하는 분들을 많이 보진 못했습니다. 제가 좀 인상이 좀 딱딱하고 또 쉽게 이렇게 좀 만만해 <laughs> 보이지 않는다 그럴까요? 왠지 좀 말을 쉽게 붙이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 인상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개인적인 질문을 그렇게 받아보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개인적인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보통 이제 본인이 이제 개인적인 어떤 질병과 크게 관련이 없는 어떤 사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는 분들은 가끔 봅니다. 저는 사실 그런 분들을 <laughs> 또 많지는 않은데 다른 선생님들 보면은 이제 본인의 얘기를 너무 지엽적인 것까지 치료에 크게 관련이 없는 거 내용들을 얘기하는 분들이 종종 있다고 해서 좀 난감해하는 경우들이 있는 걸 봤습니다. 세 번째는 평일 낮 검사나 외래를 예약하지 않는 환자를 힘들어한다고 하는데요. 이 이유는 저도 충분히 공감하는 내용인데 저희 병원의 경우에도 대부분의 진료는 한가한데 이제 토요일이나 또는 월요일, 연휴 전날 이럴 때가 좀 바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거는 꼭 병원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른 은행이나 다른 일반 관공서라든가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제 평일 낮이나 이럴 때 와서 한가할 때 진료 예약해서 진료를 봐주면 의사 입장에서 좀 여유 있게 설명도 할 수 있는데 이 바쁠 때 오시면은 아무래도 길게 설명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이제 해야 되는 설명은 있고 또 오신 분들도 어느 정도 본인의 그 상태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듣기를 원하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평일 낮 시간이 아닌 시간에 밀려 있을 때 오게 되면 좀 부담스러운 점이 있죠.
그리고 외래는 아니지만 이제 산부인과의 경우에 분만은 출산은 뭐 시간을 가리지 않고 언제든 일어나니까 뭐 시간을 잡아서 낳거나 이러는 건 어렵지만 이제 제왕절개 수술의 경우에는 이제 시간을 정해서 하게 되니까요. 진통 오기 전에 하는 경우에는 보통 뭐 아침 이른 시간에 수술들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왜냐하면 이제 경과를 쭉 수술하고도 봐야 되니까 아침 시간에 수술을 하고 이제 낮 동안에 이제 무슨 부작용이나 후유증이 발생하지 않는지를 이제 살펴보는 게 보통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뭐 새벽 1시나 2시가 좋은 시간이라고 해서 그 시간에 수술을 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또는 어떤 특정 시간대에 몰려서 이제 그 시간에 수술을 꼭 해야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그 사주팔자 같은 우리나라만의 이제 특수환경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런 경우도 좀 난감하죠. 왜냐하면 뭐 의사 혼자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도 있어야 되고 마취 선생님도 오시고 해야 되니까요. 네 번째로 이제 닥터 쇼핑하는 환자들이 좀 힘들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 저자분께서는 특히 우리나라는 이 의료보험 수가 보험이 되다 보니까 사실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드는 편이 아닙니다. 진료 비용이. 뭐 선진 외국에 비하면 굉장히 싼 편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뭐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이제 진료를 받고 약도 타고 이러는 분들이 의외로 꽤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이용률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물론 이제 중증, 뭐 암이라든가 뭐 이제 심각한 뭐 심장병이나 이런 심각한 병에 걸렸을 때는 한 의사의 말을 믿고 뭐 조치를 취하기보다는 second opinion이라 그래서 다른 의사의 소견, 진단도 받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료라는 것이 완벽한 것이 아니니까 오진이 될 가능성도 항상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의사 또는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꼭 나쁜 일이다라고만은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굉장히 가벼운 질병들, 뭐 감기라든지 또 산부인과 경우에 질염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검사하고 치료하는 것은 본인의 그 시간 또 돈 낭비이기도 하고 치료에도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어느 병원에서 치료를 했는데 잘 낫지가 않다거나 의사의 대응이 너무 불친절하다거나 또는 과잉 진료를 받는 기분이 들어서 신뢰관계가 이미 허물어졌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뭐 어쩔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분도 이런 내용을 써서 저도 좀 의외이긴 한데 의사에게 뇌물을 주는 환자가 굉장히 힘든 환자라고 합니다.
책의 내용을 읽어드리면, 얼마 전에도 저는 수술을 집도했던 환자로부터 퇴원할 때 현금 봉투를 건네받았습니다. 저는 받지 않겠다고 했지만 환자는 제 가운 주머니에 억지로 넣으려고 했습니다. 아니, 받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받아주십시오. 하고 옥신각신 하다가 끝내 제가 큰 소리로 저희 가치관에 위배되니 이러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자 겨우 멈췄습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가끔 이런 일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뭔가 이제 출산하고 나서나 출산하기 전에나 여러 돈은 이제 직접 주는 일은 별로 없지만 이제 뭐 케이크라든지 과자라든지 빵이라든지 뭐 커피라든지 이런 걸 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고 해서요. 사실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마음만 받겠습니다. 마음으로도 충분하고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막무가내로 이렇게 주시는 분들 끝까지 거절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솔직히 의사 입장에서는 감사하긴 하지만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죠. 예, 이분이 쓴 이 글을 보면 이제 이분은 그냥 아예 뇌물이라고 바로 적었는데 뇌물이라기보다는 이제 선물이죠. 선물이 왜 부담스러운지에 대해서 이분은 이제 그렇게 썼네요. 읽어드리면, 저는 그런 의사는 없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의사도 사람입니다. 마침 꼭 필요한 시기에 돈을 주거나 병원 유력자에게 소개받은 지인이라면 공평하게 판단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환자한테 돈을 받으면 조금이라도 흔들리지 않을까요? 바로 저 자신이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것입니다. 이분 말대로 선물, 촌지든 뭐 뇌물이든 선물이든 받게 되면 아무래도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준 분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도 있고 뭐 그런 거에 어쩔 수 없죠. 그런 고마운 마음 때문에 뭐 진료 내용이나 치료 방침이나 이런 것이 뭐 달라지거나 심지어는 뭐 수술 스케줄이 변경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대체로. 이제 대부분은 그렇죠. 대부분은 뭐 그런 걸 받았다고 해서 특별히 달라지지는 않는데 이제 그런 일이 반복이 되다 보면 의뢰껏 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게 되고 의사 마음속에서도 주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는 왠지 좀 서운한 느낌을 갖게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차별이랄까요? 이런 마음이 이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의사는 이제 공평무사하게 모든 분들에게 이제 똑같이 이제 진단하고 치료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병의 중증도에 따라서 누구를 먼저 보고 어떤 분을 나중에 보고 어떤 분을 먼저 수술하고 할 수는 있는 거지만 뭐 어떤 선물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치료의 태도나 치료의 질이 달라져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라도 그런 우려를 초래할 수 있는 것들은 안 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저는 선물은 주지도 말고 받지도 말자 하는 그런 주의입니다. 그것이 이제 당연한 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가 이제 돼야 되는데 과거보다는 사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풍토는 과거에는 뭐 수술하면은 의뢰껏 촌지를 주지 않으면 왠지 의사에게 뭔가 제대로 치료를 못 받을 것 같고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고 무렴치한 사람처럼 보이기도 할지 몰라서 굉장히 걱정들을 하고 그러죠. 환자 입장에서는. 심지어는 제 경험인데 교수님 중에는 그 외과 선생님이었는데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이제 위암 같은 걸 많이 수술하시는 분인데요. 수술하고 나오시면은 이제 수술장 바깥에 보호자분들을 불러서 수술 중간에 이제 교수님이 나오셔서 잠깐 이 잘라낸 위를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자, 예, 이게 지금 잘라낸 위입니다. 여기 위암이 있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수술을 했고 잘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드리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는 행위가 설명을 위해서 가족들에게 안심을 시키자는 목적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정성껏 교수님께서 직접 설명도 하고 했으니 그만큼 감사의 표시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무언의 압박 같은 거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또 대부분 이제 돈이죠. 돈으로 촌지를 갖다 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예 노골적으로 촌지를 좀 요구하는 듯한 행동을 하는 의사도 있기는 하지만 요즘은 그런 분들은 아마 많지 않을 것으로, 아주 극소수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잘못된 것이니까요. 자, 이 책에는 그걸 이제 촌지와 관련된 내용이 꽤 많아요. 그래서 보면은 뭐 의사에게 돈을 주면 결과가 달라지나, 또 촌지를 받아서 회식비로 사용하는 병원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저도 전에 수련할 때는 이렇게 이제 촌지가 들어오면 의국 단위에서 모았다가 월말에 이제 그 팀이 있잖아요. 팀이 있어서 같이 회식하면서 그 회식비를 쓰고 그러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사실 뭐 케이크든 뭐 과일이든 들어오면은 뭐 직원들하고 같이 나눠서 이렇게 먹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감사한 일이죠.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니까 그런 걸 하기도 어려운 경제적 사정이라거나 아니면 그런 걸 굳이 할 생각이 없는 분들도 있는데 한 분과 안 한 분 간에 이제 차이가 나게 될 수 있다. 이제 이 마음속에서 조금이라도 그래서 공평하게, 뭐 공평하게 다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공평하게 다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이분이 이제 마지막 그 챕터, 그러니까 의사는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할까 그 챕터 이제 마지막 문단인데요. 이렇습니다. 이 마지막 문단이 결국 이제 글이 이제 핵심이겠죠. 저의 속마음을 말하자면 환자와 가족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나은 대우를 해주리라 기대하며 건네는 돈을 흔쾌히 받을 수는 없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떻게 해서든 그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병원에 기부를 하거나 편지를 쓰면 됩니다. 의사로서 환자한테 받는 편지는 그 어떤 물건이나 사례금보다 기쁘고 값진 선물입니다. 그렇죠. 저도 이제 받은 편지 같은 것들이 많지는 않아도 이제 때때로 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모아서 이제 앨범에 잘 꽂아 놓았는데요. 전에 영상에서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린 적도 있는데, 편지, 간단한 손편지, 뭐 이렇게 쪽지, 저희는 아예 그 포스트잇 같은 조그만 쪽지가 카운터에 있어요. 접수대. 거기에 그냥 만약에 정말 이제 뭔가 선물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그냥 가기가 어렵다면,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뭐 치료 잘 받아서 감사합니다. 뭐 간단한 한 문장 정도 써서 보내는 것으로 충분하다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어떤 점에서 돈보다 훨씬 더, 돈이나 다른 선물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죠. 음식은 먹어서 없어지고 돈도 쓰고 없어지는 것이지만 편지는 글쎄 뭐 다른 회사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버리지 않고 평생 간직을 여태까지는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응을 하면은 좋지 않겠나 하는 게 저도 이분하고 같은 생각입니다. 오늘은 의사의 속마음 중에서 의사는 어떤 환자를 가장 힘들어할까 이 부분을 소개해드렸는데 다음에 또 이 책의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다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진오비 산부인과 심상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